옷들도 너무 화사하게 이렇게 맞춰 입으셨고 어머니가
목표는 단 하나, 단독 우승. 오늘 아주 기대가 예, 그대로 앉아주시면 돼요. 그대로 예. 엄청난 고강도 하드 트레이닝을 받고 왔다는데요.
엄마 쪽이에요, 아빠 쪽이에요? 눈이 누구 닮아요?
눈 아름다운 건 엄마 쪽이죠.
<laughs> 엄마 쪽.
아니, 유진 양을 볼 때마다 참 유진 양은 눈이 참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2주 만에 출격한 전유진, 엄마 아빠 이모까지 총동원 화밤의 웃음꽃이 되었는데요. 흥폭발 끼쟁이 빅 패밀리 유전자를 유진 양이 닮았군요. 완벽한 고음 하모니로 점수도 최고, 아빠의 티칭 덕분일까요? 이처럼 뜨거운 응원과 망가질 때도 확실하게 전유진 양을 위한 사랑으로 최선을 다하는 부모님이 있어 화밤이 더욱 빛났고 시청률 역대 8.6%를 갱신했습니다. 마냐님들 재밌게 영상으로 보시고 응원해주세요.
예, 저는 가르친 적이 없는데 자꾸 진짜 유진이는 혼자서 해왔다.
네. 그래요.
혼자
유진이가 진짜 돌연변이거든요. 사실 운이 너무 좋았다. <laughs> 예.
운이 너무 좋았다.
아버님이 저번에 우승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과 나 사이에
자, 점수 확인.
연락선이 없었다면
날 두고 떠나지는
불러다가 노래를.
네.
예.
야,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요?
그런
예. 누가 누구를 코치를 시켜요? 예. 와. 어디에요 대체 저희가?
어디에요?
뜰썩뜰썩한 그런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춤추라는데.
몰라, 1등 해가 100억 있는 거 몰라.
남자를
이래가서 1등 하겠나?
첫사랑 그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어머니.
둘, 셋. 단독 우승 가세! 각오는 우리가 준비했는데.
아, 뭐가 있군요.
예.
각오가 있군요. 예.
알았죠, 좀 했다.
일단 인원수는 지금까지 나오신 분들이 제일 많아요.
네.
우리 아빠! 아니, 뭐예요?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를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여기야, 저기. 여기에요. 여기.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
또 신기합니다.
예,
좋아요 눌렀어요, 좋아요.
예.
예.
본인 영상에 좋아요.
<laughs>
예, 예.
양의 영상을 돌려보는 것보다 본인 영상을 돌려보는 횟수가 굉장히 굉장히 많다고 그러는데.
맞아, 우승자가 있었어. <laughs> 맞아, 맞아. 민망하다.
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몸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야, 대단합니다.
자, 예. 자, 댄스 배틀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재밌겠다.
엄마 아빠 왜 이래라는 눈빛으로. 예. 전유진 계속 걱정스러운 눈빛을. 우리 엄마 아빠 왜 이래라는 한 분은 요리 연구가. 눈빛으로. 예. 오, 제대로. 음악 주세요.
기선제압, 기선제 완벽합니다.
오케이.
기선제압, 기선제 완벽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마이크.
멋있다.
성공.
멋있다.
성공. 걱정스러운 눈빛을. 우리 엄마 아빠 왜 이래라는 눈빛.
나 저런 분인지 몰랐어. 와, 이거 못 이겨요. 이거 못 이겨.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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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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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세상에. 유진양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자, 대단했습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구를 예 축하드립니다. 유진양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아, 좋다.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 한창 때란 걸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아, 좋다.
가장 젊은 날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지난 일을 지난 밤에 묻어요. 우리 가장 젊은 날.
드디어 나옵니까?
SS 나옵니다.
네, SS 나옵니다. SS.
자, SS.
분량 좀 뽑아야 돼.
몸이 약간 계속 예, 엇박자가 아직도 지금 막 파트너 음악 나오는데
네.
왜요?
방송과 걱정이네요.
기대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네. 어떠세요?
진짜 여기가 이번에 끝냈다요, 이 팀.
춤 같은 거를 추셨거든요. 계속. 예, 근데 갑자기 이제 걱정이 된다. 아까 그렇게 선글라스 끼시고 뭐 약간 묘한.
나도 그냥 노래만 할 거.
그래서 녹색을 이렇게
왜 이렇게 녹색으로 입고 오셨나 했는데. 그래서 오늘 녹색으로. 야.
아, 녹색으로.
이제 저희 엄마랑 이모가 제 나이 때 이제 즐겨 듣던 노래고 녹색.
좋아요, 좋아요.
이미 우리 유진 양을 전부터 알고 있던 팬이
예. 세트로 움직여야 됩니다. 세트로 움직여야 돼요.
와, 단숨에 1위.
단숨에 1위. 아주 정말 감동 깊게 들었고요.
예.
나도 그냥 노래만 할 거.
후회할지도 몰라. 그런 나를 욕하지 마. 고만 하는 그런 사랑 말고
좋아요, 좋아요.
할 거야. 사랑을 할 거야. 만 하는 거. 모르는 사랑을 나를 지켜봐줘. 너만을 위하여 나를 지켜.
나도 그냥 노래만 할 거.
만 하는 그런 사랑 말고 모든 것을 주는 그런 사랑을 참아야만 하는 거. 모르는 사랑을 지켜봐줘. 나를 지켜봐줘. 나를 지켜봐줘.
와, 이게 뭡니까, 진짜.